오늘 함께 은혜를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주의 신에 감동된 자 사사 옷니엘입니다. 이 말씀 증거될 때 우리 모두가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독일의 대제 프레드릭이 하루는 사복을 입고서 밤길을 홀로 거닐었어요. 그렇게 거닐다가 몸집이 좋은 한 사람의 나그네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프레드릭이 당신은 누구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나그, 나그네는 나는 왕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대왕은 깜짝 놀라서 그럼 어느 나라 왕이요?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나그네는 나는 나 자신의 왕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대부분의 인간은 자신의 참된 위치를 잊은 채 자기 자신의 왕이 되어서 스스로 왕이 되어서 스스로를 섬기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자신을 섬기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마음에 두는 자, 우상숭배자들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최고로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해서 인류의 구원의 계획을 끝까지 계속하여서 이렇게 이루어 가십니다. 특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정복 사업을 완전히 마치지 못하고 대적들을 남겨둠으로써 역사 내내 고통당하게 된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즉 이스라엘을 연단하시고 더욱 성숙하고 경건한 민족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그분의 계획을 진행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를 사용하시어 당신의 영광스러운 목적을 성취해 가시는 분입니다. 본장에서부터는 약 삼백오십 년간에 걸쳐서 계속되었던 이스라엘의 사사시대를 이끌어간 영적인 사사들에 관하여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가나안 족속들을 남겨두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통혼하고 우상을 섬기는 죄를 범하고 맙니다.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하였어요. 하나님은 다시 갈렙의 조카인 옷니엘을 사사로 세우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가십니다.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후에 이스라엘이 또 악을 행하게 되고 모압 족속에 의해서 핍박을 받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회개하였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 궤계로 모압 왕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됩니다. 그 후에도 사사 삼갈이 활력을, 활약을 하게 됩니다.
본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첫 번째로 이스라엘이 악을 행하는 모습이 칠 절에 기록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어떠한 악을 행하기도 합니까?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싫어하시는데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의 악을 행하게 됩니다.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아멘. 사사기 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 우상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의 분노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외에 형상, 어떠한 다른 형상을 만드는 것조차 하나님 앞에 죄가 됨을 이 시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 재판을 하시는 주님이 되십니다. 신명기 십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단 곁에 아무 나무로든지 아세라를 세우지 말며. 신명기 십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합니다. 아세라상을 살펴보면 아세라는 먼저 여신으로서의 아세라를 먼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아합 왕비 이세벨에 의해서 베니게에서 북왕조 이스라엘에 도입된 여신입니다. 선지자 엘리야는 이 세력의 배제를, 절, 배제를 위해서 전력을, 힘을 다 쏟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아세라 우상이 서게 되었고 신전 미동의 방이 꾸며졌던 것, 이것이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사 절 그리고 칠 절에 기록이 되는데 이것은 앗수르의 영향에 힘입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는 반앗수르 정책을 추진한 왕이 있었죠. 요시야 왕. 그에게, 그에 의해서 철저하게 배제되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에 참조할 때 그렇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세라 상에 대해 살펴보고 있는데 두 번째로는 여신의 우상, 여신의 우상으로서의 아세라 상을 살펴봅니다. 아세라란 말은 여신의 우상을 가리켜 사용이 되는데 므낫세가 신전에 세운 아세라 목상, 이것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칠 절에 단순히 아세라로 불리고 있습니다. 아합에 의해서 사마리아의 바알 사당에 세운 아세라도 이와 같은 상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파괴되었지만 예후의 아들 여호아스 시대에 사마리아에 다시 나타나게 됩니다. 왕들 중에서 악을 행한 왕으로 또 누구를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아합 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합 왕의 악은 여호와의 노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 왕은 악을 행했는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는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으니 저는 그 전에 모든 이스라엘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한 나라의 왕 아니면 나라의 구성원인 백성, 우리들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을 만들고 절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노를 금하지 않으시게 됩니다. 우리는 악을 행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노하실 수밖에 없었음을 이 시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간 잘 기억하며 하나님 외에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고 또 만들었다면 이것을 회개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만을 잘 섬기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신 하나님에 관하여서 팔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를 하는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실까요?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메소포타미아에서 에게 억압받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아, 오늘의 본문의 말씀 팔 절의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라고 사사기 팔 장 삼 장 팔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은 또 누구입니까? 구산 리사다임은 뜻 불명의 의미를 갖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왕으로 팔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했습니다. 사사기 삼 장 팔 절 말씀 참고할 때 그렇습니다. 그나스의 아들이며 유다 부족 갈렙의 동생인 옷니엘이 지휘한 모반에 의해서 그의 통치는 끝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개인 그리고 민족이 악한 자들이나 악한 나라에 의해서 억압받고 공격당할 수 있음을 우리는 이 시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진노하시지 않도록 우리에게 잘못된 것이 있다면 빠르게 당장 회개하여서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시원케 해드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상숭배자들의 결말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은 우상숭배자들의 끝을 천하에서 도말하시는 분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아니하실 뿐 아니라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로 그의 위에 붙게 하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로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필경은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하시되 라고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분노하시게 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여 우상 숭배자가 되지 말고 저주가 아닌 축복 가운데 거하는 우리나라의 모든 민족, 백성들, 또 우리가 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력하는 자의 손에 붙이셨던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사사기 이 장 십사 절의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력하는 자의 손에 붙여 그들로 노략을 당케 하시며 또 사방 모든 대적의 손에 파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치 못하였으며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우상숭배자들에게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헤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신을 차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깨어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자들로서 주님만을 최고로 사랑하며 승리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에 관해서 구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의 무엇에 귀 기울여 주시는 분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방, 방황함을 알고 하나님께 지도자를 세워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사사 옷니엘을 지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사사기 삼 장 구 절의 말씀합니다. 옷니엘을 살펴보면 옷니엘은 누구입니까? 옷니엘은 하나님은 힘이심이라는 뜻의 이름은, 이름입니다. 그나스의 아들이며 갈렙의 동생입니다. 여호수아 십오 장 십칠 절 말씀, 역대상 사 장 십삼 절의 말씀 참고할 때 그러합니다. 그는 기럇세벨을 정복하고 약속에 따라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취합니다. 후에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독재 정치에서 이스라엘을 구출하여서 사사가 됩니다. 옷니엘이 사사로 세워진 후에 나라는 사십 년간 평화롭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 좋으신 주가 되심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는 자신의 구할 바를 하나님께 아뢰 수 있으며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음으로 확실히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우상 숭배를 이렇게 회개하였죠. 사무엘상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사무엘상 십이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러한 우상이 아닐지라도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여타 다른 이외의 우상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구나 우상들이 주님의 다른 어떠한 것들을 사랑하는 것은 우상인데 그러한 우상 숭배에 대해서 회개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아, 교회 가운데서 교회 안에서 또 목회 사역을 하며 또 교회 생활하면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쫓았던 어떠한 것들이 있다면 우리 민족들이 주님 앞에 이 시간 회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서 주님의 보좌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또 은혜와 긍휼을 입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범죄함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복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을 때 구원해 주시는 주님이 되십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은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저가 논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는 저희 범과 죄악의 연고로 곤란을 당하매 저희 혼이 각종 식물을 싫어하여 사망의 문에 가깝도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시편 백 절 십구 절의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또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 구덩이에서 건짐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아, 또 은혜를 힘입어서 긍휼함을 힘입어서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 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잘못에 대해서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빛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늘 성령 안에서 부르짖는 기도를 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여호와의 영이 옷니엘에게 임하였다라고 십 절 말씀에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어떠한 것들을 부어주시기도 할까요? 사사 옷니엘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니 구산 리사다임 왕을 이기는 역사가 벌어졌습니다. 어, 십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우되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사사기 삼 장 십 절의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자를 이기게 하시기로 작정하신다면, 우리들의 원수가 있다면 그 원수들을 패하게 하시기로 작정하신다면 그들은 패하게 됩니다. 패하고 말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분의 계획 가운데서 불가능은 없고 그분의 계획 가운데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 가게 됨을 우리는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삼손은 맨손으로 염소를 찢기도 했죠. 사사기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에 함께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어 손에 아무것도 없어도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은 같이 찢었으나 그는 그 행한 일을 또 부모에게도 고하지 아니하였고 라고 말씀에 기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과 반드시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삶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은 삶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귀한지를 알았기 때문에 밧세바를 범한 후에 이렇게 간절히 회개의 기도를 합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시편 오십육 편 십일 절 말씀에 다윗의 회개 기도의 에, 기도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삶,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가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주 안에서 복받은 큰 복을 받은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도록 좋은 것들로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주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주의 영을 통해서 성령의 은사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시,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의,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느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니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영의 일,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관하여서 우리는 마음을 열고 그분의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고 또 주님의 영 가운데서 하나됨 안에서 주님의 좋은 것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사역들을 온전히 감당하는 귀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운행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늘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서 영적 전투에 반드시 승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주님이 주시는 평안에 관해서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개인이 도시 가운데 민족에게 평안함이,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사사 옷니엘의 시대에 사십 년 동안 평안했다라고 사사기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그 땅이 평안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기드온의 시대에도 사사, 아, 사십 년간 태평하게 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의 사는 날 동안 사십 년에 그 땅이 태평하였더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주시면, 하나님께 붙잡으시면 땅이, 이 땅이 평안케 되는 평안함이 넘쳐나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입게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넘쳐나기를 위해서 우리가 사는 도시 가운데 또 가정과 개인의 삶 가운데 또 사업터 가운데 넘쳐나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긍휼과 은혜를 구하는, 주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민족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이 있어서 평안함이 넘치기를 위해서 왕 되신 주님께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예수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않는 분들이 혹시 있다면 있는 모습 그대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를 용서함 받고서 우리 마음의 보좌에 주님을 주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려서 천국의 백성이 되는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악을 멀리하고 죄악들을 회개하기를 힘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부르짖기를 힘쓰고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따라서 한 걸음씩 십자가의 길을 잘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만 온전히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이 찬양을 하고서 하나님, 우리도 주의 영에 감동된 자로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우리를 덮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이 땅, 또 하나님의 평안함 넘치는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민족과 이 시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만 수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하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하네. 주 삼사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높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또한 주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주님의 보좌 앞에 엎드려서 이 시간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성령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영이 감동된 삶을 살아가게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지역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든 민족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우리 가진 모든 악한 것들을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기도하지 못했고 아버지 하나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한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각 교회가 일어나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서 주님의 복음의 전파 사명만을 바라보고서 주님의 교회 본질을 잃지 않고서 모든 교회 가운데 있는 죄악들을 회개하고서 주님 주님 앞에 엎드려서 겸손히 엎드려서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긍휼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모든 교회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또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왕 되신 주님만을 섬기며 그분만을 즐거워 사랑하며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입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들을 회개하고서 거룩하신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거룩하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이 땅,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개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